일단 좀 안에 들어가 봐도 돼요? 네.
여기는 증평에 있는 개지옥 도살장이거든요.
사육장.
캣치독팀에서 제보를 받고 구출하러 갔어요. 와, 지금 말도 안 되는 밥에다가 저 보이세요? 제가 바로 뜬장이라고 하는 건데 아이들이 공중에 그냥 떠 있다는 얘기예요. 작은 애들은 발이 빠져요. 발이 막 발도 빠지고 다치기도 하고. 아, 새끼도 있네요. 새끼. 저런 애들 짬밥 먹어가지고 바로 좀만큼은 그냥 죽여서 건강원이나 보신탕집으로 파는 거예요.
뭔데? 아니, 뭔데?
지금 아들이 와가지고 생 쇼를 하고 있죠.
아니, 뭔데 나한테 반말하고.
좀 전까지 팔팔하다가 이제 뭐 경찰들하고 시에서 온다고 하니까
왜 웃어? 에?
헐리우드 액션을 취하고 있습니다. 지금
그만하셔. 그만하시면 돼. 에? 잘하셨어. 그만하시면 돼.
연기 대상이에요. 연기 대상. 2021년
방 좀 채우세요. 물 좀
소유권 포기 각서 쓰라니까 지금 저렇게 지금 우는 쇼를 하고 있는 거죠.
잘하셨어. 그만하시는 게 맞아. 지금 당장 펜스 설치, 설정 해가지고 전부 다 옮겨라. 그 민원만 넣어주십시오. 나머지는 저희가 알아서 하겠습니다. 그거 하나만 넣어주시면 됩니다. 증평군청에서 긴급으로 임시보호 거처를 빨리 만들어 놓을 수 있게끔 시간은 내일까지입니다.
지금 구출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아이들도 이제 갈 곳이 없기 때문에 지금 임시 보호소를 빨리 찾아야 하는 실정이에요.
빨리 만들어 놓을 수 있게끔 강력한 항의, 강력한 요구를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나서는 아이들이 전부 다 빠지면 여기 이 증평 개농장의 뜬장, 아이들 갇혀있던 뜬장은 전격 캣치독팀에서 바로 폐쇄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입니다.
보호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달라고, 뭐 펜스든 뭐든 해서 준비를 해서 이 아이들 임시 거처를 마련해달라고 최대한 증평군청에
다 어린애들이에요, 얘네들. 리트리버도 보이고. 그러니까 쟤네들은 이제 유기견이 된 애들, 저네들 잡아다가 토치 사이즈 봐라.
그냥 일반 토치도 아니고 고압으로 슉 날려버려.
저 완전 화력 좋은 거거든요. 그냥 싹 태워버리는 털을 그냥. 미친 새끼들. 에휴, 저 봐요. 저 연장 봐봐. 어?
올무, 솔직히.
진짜 지옥이 따로 없어. 지옥이 따로 없어. 아이가 추워가지고 아예 딱딱해져 얼어가지고 죽어가지고 그게 죽은 거예요.
증평군청에다가 캣치독 보이콧 민원 걸어주시기 바랍니다. 얘가 그 피눈물 흘리던 애예요. 피눈물.
아휴,
빨리 한시가 급하니까 빨리 만들어달라고 해주세요. 네, 애들은 이미 소유권을 포기한 상태입니다.
여러분들
여러분들이 민원 넣을 거는 단 하나입니다.
보신탕 드시지 마세요. 예?
아이들의 임시거처를 빨리 마련해달라.
저런 애들이 뭐 건강원 가고 보신탕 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.
한시가 급하다. 여기서 내일 안에는 모든 아이들 다 여기 이 지옥에서 빠져나가야 됩니다.
예? 전부 다 항생제 덩어리, 예? 병 걸린 애들 다 저렇게 방치돼 있는데 병이 어떻게 안 걸려요? 그냥 항생제 뿌리고 팔아먹고, 어?
쓰러져 있고,
그 병어를 썩은 애들을 우리가 먹고 있는 거예요.
야, 이거 뭐 말로 형용할 수 없는 환경입니다.
건강원 절대 건강원이 아닙니다. 예? 건강원에서 뭐 사드시지 마세요. 예? 아, 이 아이. 아이가,
살았다! 살았어. 들어봐.
아이가 그 너무 밥을 못 먹어가지고 급하게 그 사료하고 물을 주니까 급하게 먹다가 기도가 막힌 것 같다고 해요.
알겠어. 네.
예.
어디로 나가야 돼요? 응?
아이고, 살아야 되는데.
예, 그 아드님하고 통화했는데 우선 저희들이 그 임시보호소 마련될 때까지 이 시설을 사용하는 거를
군인가 시에서
야,
그 대신에 최대한 빠르게 해주세요.
나오신 분 같아요.
그리고
예.
이 양반들은 약속을 잘 안 지켜.
언제까지 하실 건지 우리가 키조티 부장님한테 월요일 날,
어?
그거는 제가 월요일 날 그
예,
그게 문제야.
입장을 말씀드리겠다고 아까 회의 때 그렇게
예,
예.
말씀드렸습니다.
얘네들은 월급 받지 마라.
그래서 저희들도 신속하게 그 방안을 마련을 해서 월요일 날 연락을 드리겠습니다.
예, 네, 예.
들이 와서 애들 싣고 갈 수 있으니까 용역 한두 분이라도 좀 붙여주셨으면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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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는 우리 저기 사장님, 팀장님하고 말씀하시는 부분은 저희들이 저기 지금 들어가서 말씀하신 이런 부분도 빨리 그 검토를 해가지고 연락을 바로 드리겠습니다.
좋겠어요. 예, 예. 예, 예.
예. 예.
우리 이제 소송
맨날 검토만 하는데 뭘 검토를 해. 빨리 해야지.
예, 알겠습니다.
네, 일단 지금 현재 그 80두예요.
예.
80두고 한두는
돌아다니는
그리고 지금 여기뿐만이 아니라 아직 많습니다.
돌아다니는 요 주변에 몇 마리,
이런 곳이.
예, 그 이제 토탈 그 돌아다니는 그 83두입니다.
전국의 개농장이. 여기가 합법이 아니에요.
예.
예.
개가 축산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이런 데는 전부 다 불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불법이기 때문에 저런 데서 위생 처리도 안 되면서 저지랄을
예, 예.
아니, 안에 실태를 한번 보시는 게
하면서 팔아먹고 있는 거예요. 불법 도사를 해가면서.
국장님 한번 직접 보시고
예?
아, 그러세요? 예,
제가
그 위법인데 그 식약처에서는 위법인 걸 알고 있는데도 사회적 합의라는 이딴 개좆 같은 소리를 해대고 있죠, 아직도. 예?
누군가하게 자꾸 쫓김해가지고
저 1500만 반려연대에서 항상 지금 세 달째 지금 1인 시위를 하고 있어요, 앞에서.
그거 말씀하셨어요.
이 새끼들 맨날 쌩 까고 있더라고. 쟤네들도 지금 와서 구출하지 않았으면 한 달 안에 다 죽어요, 한 달 안에. 응?
이쪽이랑 그 다음에 저쪽에도 있습니다.
예, 저희들 예. 해서 예. 최대한 협조.
이 지옥 같은 현장을 직접 국장님께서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셨고요. 예, 이렇게 손수 현장에 와주셔가지고 손수 이렇게 현장에 국장님이 직접 나오셔가지고 이
애기들도 많았어요, 저기 구출한 애들 중에.
눈에서 피가 흘린 아이 지금 네발친 보호소로 데려갈 겁니다. 예, 여기 보면 지금 예, 눈에서 피 흘렸던 아이.
눈앞에서 내 친구들, 내 어미, 자식이 죽어가는데 피눈물이 안 나겠습니까? 예? 아유, 저거 봐. 아, 진짜.
영양실조가 엄청났대요.
예.
오!
아이고, 보자, 눈 보자.
살았어, 살았어.
아이고, 죽었네, 애기. 아이고, 이쁘다.
아이고, 잘됐다.
아이고, 살았네. 아이고, 살았네.
아이고, 아가.
아이고, 살았네. 예. 아이고.
아유, 다행이네, 다행이네.
지원장님 우네요.
아이고, 수고하셨습니다.
아이고, 살았어.
정말.
애기 살았어. 아.
아, 진짜 궁금했는데.
물 마시죠. 옳지.